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지금 4학년이에요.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지금까지 뭐 했어요?
야.
지금
하나, 게임 시작, 게임 시작. 안녕하세요. 지옥의 대장장입니다. 오늘 저희 전진 광개토 필드에 29명이 와주셨거든요. 제가 진행을 많이 해봤지만은 이 좁은 필드에 29명이 갑자기 오니까는 많이 피곤합니다. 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 원래 16명, 8대8 정도로 계획된 필드인데 지금 14대 14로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필드 씨발 다 무너질 것 같습니다.
여긴 금정산악회만 모여있는 임시 세이프티 존.
와, 여는 씨발 막 펜트하우스 만들어놨네. 지기네. 호텔이가 솔로지옥 같아. 우리 금정산악회 사신 박준희님 모시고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볼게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금정산악회 막 들어온 이 사신 박준이라고 합니다.
오늘 뭐 초유의 지금 대규모 인원으로 지금 필드가 개박살이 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
아, 사람 너무 많은데, 근데 사람이 많은 만큼 재미도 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좁은 필드인데도 사람이 많으니까 좀 할만하네. 재밌네요. 그것도 나름 재미가 있네.
예, 나름 재미가 있고, 전술적으로도 좀 더 볼 것도 많고, 할 것도 많고 한 것 같습니다.
야.
방금 장면은 못 본 걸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저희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아닌데 그 유튜브를 찍으려니까는 쇼하는 사람들이 한 명씩 있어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도망가지 마요. 일로 오세요.
저희 학구팀이라 가지고.
포항 팬텀 분들 부팀장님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빠.
저희 필드에 처음으로 유튜버님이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유튜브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울산아재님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현재 뭐 유튜브 활동하고 있고요. 울산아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저희 광개토 필드에서 게임을 뛰어보셨는데 게임 뛰어본 경험 어떠신지 편하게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에 와서 좀 언덕길은 조금 좀 힘들었는데, 막상 게임을 뛰어보니까 필드가 구조가 너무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뭔가 실내로 들어가면 시가지 좀 분위기도 좀 나고, 또 밖에 야외 쪽에는 또 약간 좀 접전하는 구간이 좀 많이 있어서 좀 쫀득쫀득한 재미가 좀 가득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유, 저희 필드의 장점을 되게 빠르게 요점을 딱 집어갖고 역시 유튜브는 다르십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산 그리핀 정호영 팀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뭐라 그래야 돼? 이런 걸 처음 해봐갖고.
이제 서바이벌 에어소프트 게임 경력이 어떻게 되시죠?
아, 10년 됐습니다.
생각보다 얼마 안 됐네요.
서울의 건 빼고.
서울의 거 얼마 안 돼요?
서울에도 한 18년 됐지?
저하고 경력이 비슷하시네요. 제가 15년이거든요.
열심히 뛰었잖아.
오늘 저희 광개토 필드 처음 와주셨는데 게임 뛴 경험 어떠신지 혹시?
아, 재밌습니다. 아주 재밌고, 필드의 조합 아주 힘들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예. 혹시 뭐 그리핀 팀 홍보나 이런 거 해보실 말씀 같은 거 있어요?
없습니다. 우리는 잘 나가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핀이 진짜 부산에서 제일 역사가 긴 팀 중에 한 팀이거든요. 부산 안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명문가인데 쫄딱 망했습니다.
부산 그리핀 팀도 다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형님 잘하시는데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 마이크거든.
그치.
아, 그냥 이쪽으로 그냥 대고 말하면 돼.
네.
인사 한번 해볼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하주원입니다.
오, 나이가 어떻게 돼요?
지금 4학년이에요.
여자친구 있어요?
없어요.
지금까지 뭐 했어요?
지금
<laughs> 서바이벌 게임 얼마나 뛰어봤어요?
네?
서바이벌 게임 몇 번 뛰어봤어요?
지금 한 5번째인가 4번째 정도 돼요.
아직 푸릇푸릇하네. 서바이벌 게임 재밌어요?
네.
아빠하고 같이 뛰니까 또 재밌죠?
네.
두 부자가 같이 이렇게 취미생활 똑같이 하는 게 너무 보기 좋거든요.
<laughs>
혹시 평소에 아빠한테 하고 싶었던 얘기 있어요?
평소에 아빠한테 하고 싶었던 얘기라 데리고 와줘서 감사합니다라는.
오, 초등학교 4학년이 아닌 것 같아. 인생 한 4번 산 것 같아. 멋있어. 인터뷰 해줘서 고마워요.
그만 나불대고 게임이나 돌려주세요, 팀장님.
네.
시작하겠습니다. 셋, 셋, 둘, 하나. 게임 시작, 게임 시작, 게임 시작, 게임 시작. <laughs> 이 달고 다른 프로는 미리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열심히 뛰었잖아.
우리 존경하는 그리핀 정영 팀장님.
아니 뭐해?
준아, 이쪽 봐줘. 사랑해.
인원이 많아서 걱정됐는데 그래도 잘 진행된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하게 짐 정리하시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아, 진짜 존나 피곤합니다. 잘 끝나서 다행이에요. 야, 이거 뭐야 이거는? 무슨 짓 한 거야 이거는? 뭔데?
화상
화상 입었는데 왜 씨발 십자가 모양 이딴 식으로 해놨어? 에반게리온이야?
이렇게 붙이면 떨어져요.
이것도 유튜브 찍어.
탭 찍어달라고요?
아니, 이것도 유튜브냐고. <laughs> 니 처먹은 걸 누가 보는데?
또 놀러오세요.